헉, 예쁘다! 조식 룩 싹. 제 표정이 안 좋아. 이거 진짜 예쁘다니까? 근데 색감 왜 내가 산 거랑 반응이 달라? 이런 뮬이에요. 예쁘죠? <laughs> 슬랙스에도 예쁘고. 내가 조금 한다고 이제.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너무 신나는 하루입니다. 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컨텐츠를 가지고 왔어요. 여러분, 가을이에요. 우리 가을맞이 택배깡은 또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계절이 가을이기도 하고 가을 겨울이 옷 입기가 재밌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여름 시즌에 이어서 가을맞이 택배깡을 준비해봤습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저 원래 이렇게까지 택배를 안 사요. 그치만 우리가 <laughs> 컨텐츠를 위해서 아주 아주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샀어요. <laughs> 아, 그리고 그 전에 제가 이번에는 뭐 원래 평소에도 그렇고 고민이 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뭘 살 때. 그러면 이제 스타일리스트 친구한테 많이 물어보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 아, 나 택배깡 하는데 예쁜 것들 좀 많이 사고 싶다 라고 해서 스타일리스트 친구가 엄청난 정보들을 줬습니다. 오늘 그 친구가 지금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조금 무섭거든요. 왜냐면 제가 <laughs> 혼자 산 것도 있기 때문에 <laughs> 떨리는 마음으로 택배깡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간절기에 우리 약간 뭔지 알죠? 후들거리는 긴팔티 <laughs> 사야 되잖아. 그래서 내가 또 가을 색깔로 오픈 YY에서 사봤어요. 제가 택배로 시킨 것도 있고 또 제가 입어보고 사는 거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가가지고도 많이 샀거든요. 아, 이거는 그냥 휘뚜루 마뚜루 <laughs> 이런 긴팔티. 제 표정이 안 좋아. <laughs> 왜? 이런 거 약간 그런 거 있잖아. 호텔 놀러 갔어. 그럼 그때 약간 조식 룩 싹. <laughs> 나 저는 좋아해요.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옷을 딱딱한 옷 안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후들거리는 이런 거는 그냥 막 자켓 안에도 이렇게 바지 입고 이렇게 싹 <laughs> 입을 수 있고요. 근데 내가 너무 오래돼서 뭘 샀는지 이게 뭐지? 어! 그러니까 이건 화장품이에요. 가을이니까 또 가을 색깔 나는 섀도우를 하나 사봤어요. 근데 이게 가을 뮤트 잘 들으세요. 저희 메이크업 쌤이 이거 진짜 추천한다고 저 오늘 이걸로 한 거예요. 메이크업. 애교에 발랐을 때 진짜 예쁜 컬러가 있어가지고. 근데 뭐가 이렇게 많지? 아, 서비스! 서비스로 미키마우스를 <laughs> 주셨네. 클리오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거 진짜 가을에 너무 잘 쓸 색깔이거든요. 특히 두 번째 요거 있잖아요. 이거 애교에 바르면 진짜 예쁘다고요. 약간 상아빛 돌고 이거 진짜 진짜 추천합니다. 다양하게 샀네. 아, 그리고 얘 너무 기대했어! 제가 그때 여름 택배깡 할 때 이거 샀잖아요. 너무 잘 써가지고 얘가 지금 좀 변질되고 있거든요. <laughs> 색깔이.
그래서 롱 목걸이를 한 개 더 사봤습니다. 얘도 실제로 제가 보고 와서 산 건데 아, 벌써 좋아. 근데 얘가 제 처음 가가지고 보고 좀 놀랬어요. 거의 주먹이거든요. 그러니까 크기가 <laughs> 거의 도라에몽 주먹 만한데 너무 예뻐. S실 거. 요런 거예요. 봐봐, 봐봐. 요렇게. <laughs> 왜 나 표정이. 봐봐, 이렇게 찼을 때 예뻐요. 예쁘지 않아요? 많이 안 크고 괜찮죠? 그래! 그래, 그래, 괜찮잖아. 가을, 겨울에는 살짝 두꺼워지고 막 자켓 입고 코트 입고 이러니까 조금 더 이렇게 무게감이 있어지고 크기가 커져도 예쁜 것 같아요. 뭐지? 아! 이거는 스타일리스트 실장님의 강강강강 강추로. <laughs> 이거 왜냐면 한 두세 명이 따라 샀다 그랬어요. 이거 카고거든요, 카고? 근데 색감 왜 내가 산 거랑 반응이 달라?
색깔 완전 예쁘다.
<laughs> 신뢰감이 그저 스타일리스트 실장님이라고 하면 나 지금 펼치지도 않았어. <laughs> 근데 이게 일부러 크게 샀어요. 전 조금 내려 입으려고. 친구가 벨트를 이렇게 해가지고 입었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이런 색감이 사실 찾으려고 하면 많이 없잖아요. 지금 입은 것처럼 완전 그냥 갈색이던가 아니면 막 그냥 회색. 근데 얘는 되게 오묘하게 빠져가지고 잘 입을 것 같아요. 아, 이것도 컨펌으로 산 <laughs> 제품인데요. 뭐 럭비티 하나 가지고 있어야 되잖아 이런 말을 했어요. 저도 살려고 되게 많이 검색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괜찮은 럭비티를 못 찾았었거든요. 근데 얘를 딱 보여주자마자 나 이거 살래 이렇게 해서 샀는데 짠! 예쁘죠? 이렇게 셔츠 디테일 이렇게 있고 그래서 이렇게 딱 펴졌을 때 뭔가 레이어드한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진짜 후들후들해가지고 약간 덩치 커 보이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 무조건 이렇게 쭉. 이거 돈 좀 썼다. 이런 디테일 비싼데.
시보리도
어디 어디? 오, 그렇네? 그 색감도 예뻐. 너무 예쁜데요? 너무 잘 샀는데? 아, 그리고 얘는 뭐 말해 뭐해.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여름 하울 영상 봤으면 요런 잠옷인데 <laughs> 꼬질꼬질하다. 근데 꼭 모달 소재를. <laughs> 그러니까 이거 입으면 면 입고 못 잔다니까요. 이제 또 긴팔 잠옷 드려야 되잖아요. 또 모달로. <laughs> 저는 여러분 일단 여기서 살 때는 디자인 보지 않아요. 무조건 모달 소재로만 고르거든요. 얘도 뮤즈무드. 나 원래 사던데. <gasps> 아, 이거 예쁘다. 카라티 있는 건 조금 불편할 수 있거든요, 잘 때. 근데 얘는 또 없어.
귀엽다.
귀엽죠? 얘 진짜 얘는 그냥 한번 만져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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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여러분 모달 사세요, 모달. 나 여기 하나에 근데 건의하는 점, 여기가 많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있는 것 중에 어쩔 수 없이 사야 돼. 이 모달 소재 많이 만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긴 바지 긴팔. 색깔도 너무 쎄 아나야코 너무 귀엽다.
이것도 이제 스타일리스트 친구가 강추를 해서 이게 딱 내 추구미를 얘가 알아요. 그냥 되게 클래식하게 그냥 툭 입을 수 있는 옷이거든요. 요런 셔츠예요. 예쁘지 않아요? 이거 남자 건데? 근데 뭐 이런 건 너무 기본템이니까. 이런 저는 디테일이 좋았어요. 이런 단추 디테일. 이걸 그냥 넣어서 툭 입어도 되고 그냥 딱 풀고 이렇게 입어도 되고 뭐 치마를 입어도 되고 바지를 입어도 되고 예쁩니다. 이거 스타일리스트 실장님이 <laughs> 이런 거 포인트로 안에 헉, 예쁘다! 실물이 더 예쁘다. 이거 위에 자켓 같은 거 입어도 이렇게 시보리만 보였을 때 너무 예쁘고, 그리고 나 여기 위에 이거 가디건이잖아. 약간 회색 가디건으로 또 레이어드해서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 그래서 안에 딱 보이게. 그러니까 이런 색깔이 제가 잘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 색깔 있는 거 하나쯤 갖고 있으면 예쁠 것 같아. 좋아, 좋아. 근데 몇 개 좀 무서운 아이템이 있어요. 보여주기. 아, 이것도 스타일리스트 친구.
당당하다.
아디다스 트랙 팬츠인데요. 반바지예요, 반바지. 저 일부러 크게 입으려고 크게 샀는데 크게 사셔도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길이감이 짧아서. 근데 이런 게 뭔지 아세요? 자켓 같은 거, 블레이저 위에 입어도 되고. 뭔지 아시겠죠? 어떤 감성인지 설명해 주세요.
자켓 입어도 예쁘고 그 밑에다가 <laughs> 부츠 신어도 너무 예쁘고 흰 양말에 뭐 메리제인 해도 너무 예쁘고.
나는 그 우리 산 거 이따가 나와요. 뮬 있어. 거기다 흰 색깔 양말 신고 <laughs> 저랑 맨날 맨날 이래. 그래서 매니저님이 엄청 웃으시는 거예요. 우리 둘이 이렇게 얘기하니까. 여자들의 대화란. 야, 뭔지 알지? 뭔지 알지? <laughs> 딱 그거 신어주면 이거 딱이잖아. 제가 이따 보여드릴게. 이건가 보다. 이걸 먼저 보여드려야겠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런 비슷한 거 자라에서 한번 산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한 번도 못 신었어. 이런 것도 막 휘뚜루마뚜루 신을 수 있어야 되는데, 그리고 대박이 양말을 주는 거야. 왜냐면 코디가 되어 있는 걸 봤을 때 양말이 너무 예뻤거든요. 근데 6, 7만 원 정도예요. 이런 뮬이에요. 예쁘죠?
귀엽다!
<laughs> 귀엽죠?
나도 살래.
이 코가 어떻게 생겼냐에 따라서 되게 이상할 때 있거든요. 와이드 팬츠 입고 여기 앞에만 보였을 때도 너무 예뻤고, 이런 거 이렇게 올라오는 양말 딱 신고, 뭔지 알죠? 블레이저 검정 색깔 딱 걸치고 <laughs> 그렇게 입는 거야. 한번 신어. 쌀? 아, 조금 작아. 아, 5mm 크게 사세요. 너무 딱 맞죠? 그냥 신어. 저는 원래 근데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지 않아요? 너무 귀여운데?
스웨이드 부츠를 하나 사고 싶다. 근데 쳐보면 진짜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거기서 내가 과연 뭘 사야 될까 고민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또 우리 스타일리스트 <laughs> 친구가 왜냐면 하나 샀을 때 여러 군데다가 쓰이면 좋으니까 그렇게 했을 때 저희가 스웨이드 부츠 우리 한 7가지 봤나? 그 중에 픽한 스웨이드예요. 근데 얘도 10만 원 언더였던 것 같은데? 아! 예뻐! 예쁘다. 사이즈가 안 맞을까 봐. 아우, 커, 커, 커. 커. 근데 요렇게. 예쁘죠? 예쁘죠?
예쁘다.
이렇게 나중에 청바지 이렇게 넣어 입어도 돼.
예쁘다. 지금도 예쁜데요?
진짜요? 이렇게 넣어서 입는 거예요.
예쁘다.
너무 예쁘다. 여러분, 가을인데 이거 안 산다고? 말이 안 되는데? 그리고 이거 조금 무서워. <laughs> 아니야, 왜 무서워? 이거 근데 저 도전이에요, 좀. 저는 신발 좀 무난하게 사는 편이거든요. 근데 제가 어떤 외국 언니 사진을 보고 나도 저렇게 코디해보겠어 <laughs> 하고 샀는데 어때, 어때? 쏘쏘? <laughs> 아니, 왜냐면 내가 이거 봤는데 이거에다가 그냥 생지 같은 거 이렇게 입고 위에 약간 요런 약간 노란 끼가 있는 셔츠나 가디건이나 이런 거 살짝 보이게 입고 위에 자켓이나 코트 너무 예쁘던데요? 지금도 예쁠 것 같은데? 예. <laughs> 이건 제가 자라에서 엄청 한 움큼 샀는데 너무 많이 사서 제가 오다 자라 쇼핑백 찢어졌어요. 내가 이따가 쇼핑백 찢어지는 자라 거 보여줄게. <laughs> 근데 자라 요즘에 일 잘하는 거 알죠? 이거 하나 못 참고 바지 하나 입어봤거든요. 일단 키 큰 사람 무조건. 진짜 긴데 이 워싱감 너무 예쁘고 나 이거 입고 나오고 싶어 지금. 진짜 예뻐요. 이거 진짜 예쁘다니까? <laughs> 전 좀 크게 샀거든요. 36? 근데 이것도 살짝 내려가지고 저 벨트하고 네이비 색깔 브이넥 니트랑 입었는데 너무 예쁜 거야. 이따 보여줄게. 이거 핏 진짜 미쳤어. 나머지는 안 입어봤는데 흰 바지. 근데 조금 누리끼리 흰 바지? 근데 이거 흰 바지 기본이잖아요. 근데 이런 게 핏 좋은 게 찾기가 힘들다고. 자라에서 입었는데 말해 뭐해. 그리고 그 다음 조금 애매꼬리한 이거 하나 도전. 요런 입어?
예쁘다.
이게 색깔이 갈색이야. <laughs> 색깔이 약간 브라운. 이게 블랙도 있었어. 그냥 얘가 예쁜 거야. 이 슬립인데 니트 밑에 얘가 나온 것도 너무 예뻤고 자켓 안에 얘가 입은 것도 예뻤고 그리고 근데 가디건? 뭐 이렇게 돼 있었거든. 그 안에 이렇게 빠져나온 것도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얘랑 세트는 아니야. 세트는 아닌데 요런 또 소재가 너무 좋은 거야. 근데 이렇게 입었을 때 너무 예쁜 거예요. 살짝 삐져나와. 그리고 얘가 브이넥이잖아? 살짝 이렇게 싹 이렇게 되는데 이게 어때, 어때? 예뻐, 예뻐? <laughs> 성공이다! 너무 예쁘죠? 아, 자라가 잘한다니까, 요즘에? 자라 한 번씩 가면 2시간씩 못 나와요. 그리고 이게 웃긴 게 있어. 이 틸 아이다이? 여기서 옷을 샀는데 2번이나 갔어요. 근데 일단 이거는 지나가다가 그 직원 언니가 새로 들어와서 이거를 입고 있었는데 보자마자 저 그거 주세요 이래서 입었거든요. 그냥 가디건인데 예쁘다? 이렇게 입는데 얘를 풀고 입잖아요. 그럼 약간 이게 이렇게 접히면서 약간 삐딱하게도 되고 걸어 잠그잖아. 그럼 여기가 생각보다 답답하게 이상하게 올라오는 게 아니라 예쁘게 잠겨요. 그래서 하나 풀렸을 때 두 개 풀렸을 때 느낌이 엄청 달라서, 그리고 되게 후들후들하고 얘도 예쁘지? <laughs> 이제 마지막인가? 요거부터 하자. 운동화를 한 개 더 샀어요. 근데 얘가 조금 애매하다고 느낄 수도 있어.
예쁜데?
이거 약간 산악 운동화 같잖아요. 근데 이거 신었을 때 진짜 예쁘다요. 그레이 색깔 약간 이런 양말 신고 그냥 치마 같은 데도 예쁘고. 어때?
잘 샀다 이거는.
진짜? <laughs> 내가 조금 한다고 이제. <laughs> 그래서 내가 이거랑 신으려고 양말도 샀어. 왜냐면 양말을 안 신고 신어보니까 이상한 거야. 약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검정 치마 입고 하프 트렌치를 제가 예전에 좀 사놨던 게 있거든요. 거기에도 너무 예쁘고, 그리고 그렇게 했을 때 이렇게 모자 있잖아. 이렇게 써도 너무 예쁘고. 이게 제가 오! <laughs> 너무 행복해. 이제 마지막입니다. 아, 여기가 꽤나 잘 만들더라고요. 틸 아이다이? 이건 좀 내가 보여줄게. <laughs> 벨트도 샀어. 진주 벨트 같은 거 아니야. 내 여름깡 보고. <laughs> 그 진주 벨트 보고 아까 걔가 까무러치더라고요. <laughs> 얘는 필요해, 여름에. 아니, 가을에. 스웨이드로 된 벨트예요. 이런 색감, 이런 거 비슷한 건 많은데 딱 마음에 드는 거 못 찾았었거든요. 근데 얘가 그냥 흰 티, 뭐 롱치마 이런 거 입어도 그냥 띡 해서 부츠 신어도 예쁘고. 얘는 뭐라고 할 것 같아? 아니야, 근데 얘가 뭐야, 왜, 이거 어떻게 입는 옷이지? 아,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아, 그래, 이거다. 이런 옷이에요. 슬랙스에도 예쁘고. 근데 여기에 슬랙스, 회색깔 슬랙스도 예쁘고, 그리고 얘를 빼서도 그냥 얘만 활용할 수도 있고 얘만 활용할 수도 있고. 어때요? 괜찮아요? <laughs> 마지막, 진짜 마지막. 제가 레더 자켓이 하나 있었거든요. 딱 하나? 근데 그걸 잃어버렸어. 그 자켓을 내가 어디다가 두고 왔는지 몰라. 근데 레더는 사실 하나쯤 갖고 있어야 되잖아. <laughs> 얘 죽여달래. <laughs> 살려줘. 얘가 핏이 예뻤어. 요런 가죽 자켓. 괜찮죠? 나 좀 잘 샀나 봐, 이번에. 여러분 다 따라 사? 이거 다 컨펌 받은 거야? 제가 입고 보여줄게요.
여러 개 입어봤거든요? 가죽 자켓 사려고. 근데 이렇게 입고 어때 어때? 예쁘죠? 이것도 이게 너무 커도 약간 어벙하고 너무 작으면은 안에 두꺼워졌을 때 좀 힘들어지고 여러 브랜드가 있었는데 여기 거를 픽했어요. 이렇게 저의 가을 택배깡이 끝났습니다. 아, 오늘 너무 기분 좋은 게 다 성공인 거잖아. 근데 아까 하나 뭐 애매했던 게 뭐였지? 아, 맨 처음. <laughs> 왜 그거 내가 진짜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후들후들 한 거. 어쨌든 가을은 그냥 그 가을이라는 게 주는 분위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꼭 베스트 색깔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브라운 브라운 한 거는 가져가주면 차분하게 분위기 있는 스타일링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오늘은 너무 간증이 된 그런 템들이 많았기 때문에 보시고 만약에 내가 가죽 자켓 하나 사고 싶었다, 아니면 스웨이드 부츠 하나 사고 싶었다 이러면 참고해 주시면 좋은 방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도 예쁜 아이템들 발견하면 많이 많이 보여드릴게요. 아, 그리고 이거 진짜 얘기할까? 이거 그 스타일리스트 친구가 꼭 사라고, 이거 테무 거예요. 이거 7,000 얼마거든요? 근데 이거 봐봐. 핏이 딱 말라 보이게 예쁘다요? 그리고 기장감이 너무 안 크롭이고 진짜 예쁘지 않아요? 질 진짜 좋아. 나 이거 저 어떻게 정리해? <laughs> 바지? 자라 바지? 입고 와봐. 보여줄게. 아이. 어때요, 여러분? 내가 이것들을 샀다라는 것에
아니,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쁜데 얘가 너무 난장판이야.
이게 매력인 거지.
예쁘다. 아, 신발이 진짜 예쁘다.
뚫맞뚫. 어떠세요? 어떠세요? 끝!